안녕하세요. 교수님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림대 심리학과에서 심리, 측정, 통계, 방법론을 가르치고 있는 서동기입니다. 그리고 전공과 관련해서 창업을 해서 7년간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이기도 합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께서 계량 심리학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는 무엇이었는지 궁금합니다.
대학교 4학년 때 제가 공부를 계속 하고 싶다고 학부 지도 교수님을 찾아뵀는데 저보고 계량 심리를 꼭 계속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하기로 했고, 특히 학부 지도 교수님이 유학까지 추천하셔가지고 제가 유학을 가게 됐고 지금까지 계량 심리를 20년 동안 하고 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특히 어떤 부분에 계량 심리학에서의 매력을 느끼게 되셨나요?
제가 계량 심리를 하면서 느낀 부분은 계량 심리는 수치로 결과를 내기 때문에 분석을 하고 원하는 답들이 정확하게 나오는 것들, 그런 것들이 상당히 매력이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이론적으로 생각했던 여러 가지 요인들을, 예를 들어서 우울의 요인들이 신체, 정서, 인지라면 그러한 3요인들이 데이터를 모아서 분석했더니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이론과 같이 나왔을 때 짜릿함이 계량심리의 매력이고, 과학적 방법론이 통계를 이용해서 우리가 가설 검증을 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저는 심리학에서도 가장 매력적인 학문이 계량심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심리학에서 심리 측정 분야가 필요한 이유와 그 중요성은 무엇인가요?
심리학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 행동, 태도, 정서, 인지 여러 가지 잠재 특성을 측정하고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잠재적인 특성을 측정하지 않고는 심리학 연구를 할 수 없죠. 그래서 인간의 잠재적인 능력을 측정하는 학문이 바로 심리학에서 심리 측정입니다. 심리 측정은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잠재 특성의 수치를 부여하는 학문이고, 그 수치를 부여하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가 검사 도구를 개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나온 수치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심리학에 필요한 연구들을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앞서 검사 도구 개발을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럼 이제 심리 검사 도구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교수님께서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 보시면은 인터넷이라든지 SNS에 엄청나게 많은 검사들이 이제 난무하고 있습니다. 재미를 하는 것도 있는데, 심리학에서 사용하는 심리 검사는 제일 중요한 부분이 accuracy라서 정확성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인간의 행동, 태도, 정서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과학적으로 측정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재미로 보는 것들은 사실 그러한 것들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심리 측정에서 검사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측정하고자 하는 구성 개념을 얼마나 정확하게 측정해서 수치를 부여하느냐, 그래서 정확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검사 개발과 관련해서 AI를 이용한 검사 개발에 대한 간단한 소개, 그리고 최근 AI 기술이 이 부분에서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대부분 인공지능을 사용하고 있는데 심리 측정 분야에도 지금 인공지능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어떻게 보면 개별적으로 맞춤형으로 어떤 정보를 제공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옛날에는 같은 시간, 같은 공간에서 모든 검사를 동시에 실시했다면 각각의 개인에 맞는 맞춤형으로 문항이 할당돼서 그 사람의 잠재적인 능력을 측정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그러한 반응에 대해서 과거에는 사람이 채점을 했다면 지금은 객관식뿐만 아니라 주관식도 인공지능이 채점을 해주고 있고, 심지어 AIG라고 해서 Automatic Item Generation, 즉 문항을 생성하는 것도 이제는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생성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내용 전문가들이 엄청나게 많은 시간과 비용을 들였는데 이제는 인공지능이 아주 짧은 시간에 적은 비용으로 많은 문항들을 타당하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럼 교수님께서 지금 이제 운영하고 계신 더켓 코리아에 대한 소개 및 여기서 제공하는 심리 측정 관련 서비스는 무엇이 있나요?
창업을 했을 때 창업은 어떻게 보면은 인간의 잠재적 능력을 좀 더 정확하게 측정하는 것이 목적이고, 정확하게 측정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평가를 공정하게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을 선발해야 되는데 적성검사나 인성검사를 잘못 만들고 정확하지 않는다면 붙어야 할 사람이 떨어지고 떨어야 할 사람이 붙는다든지 이런 현상들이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 사람의 잠재 능력을 측정하는 그러한 도구를 개발하고 싶었고, 그것이 바로 이제 제가 창업한 Computerized Adaptive Testing이라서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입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인공지능은 말 그대로 그냥 결과에 대한 예측만 하죠. 내가 왜 이 점수를 받게 되는지 설명을 해주지 않습니다. 점수가 나온지를 설명하지 못한다면 사실 우리 심리학이나 교육학에서 적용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Computerized Adaptive Testing은 20년, 30년 동안 측정학자들의 이론에 기반해 가지고 설명 가능한 인공지능을 적용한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고, 이 플랫폼을 통해서 인성검사, 적성검사 또는 지능검사, 성격검사들을 맞춤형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심리 측정과 관련된 서비스는 여러 가지 검사를 만들고 있습니다. BDPI라고 Bright and Darkness Personality Inventory를 해가지고 기존에 있는 외국 검사를 번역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 문화에 맞는 성격 검사를 만들어서 지금 채용 검사에 쓰고 있고요.
또 지금은 한국형 지능검사도 지금 개발 중에 있고 이후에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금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사를 개발하고 사용하고 하는 모든 서비스에 대한 교육과 또 여러 가지 측정학적 이론을 통한 워크샵이라든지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앞서 이제 말씀해주신 제공 서비스의 다양한 적용 장면에 대해서도 좀 궁금합니다.
사실 적용 분야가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일단 이제 심리학에서는 진단이죠. 우울이라든지 불안이라든지 어떤 인간의 어떤 잠재적인 구성 개념에 대해서 우울이 있는지 없는지 또는 불안한지 아닌지 진단할 때 진단평가에서도 맞춤형을 쓸 수 있고, 학습에서 토익, 토플 이런 학습을 할 때 학습평가에도 쓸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성격이라든지 그 사람의 적성이 맞게 직무에 배치할 때도 이 평가를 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 직무에서 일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술이나 경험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심리 측정에서 필요한 기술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과학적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잠재 특성을 측정하고 그의 수치를 부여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통계학이라든지 수학적 개념이 조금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들을 이제 구현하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코딩 능력, 그리고 데이터 분석을 하기 위해서 통계 프로그램을 다룰 줄 아는 능력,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네, 이제 예비 심리학도 및 심리학 전공 학생들에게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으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계량 심리학자이지만 처음 대학교 들어갈 때 임상, 상담, 사회, 실험, 인지, 성격 이런 모든 기초 심리학들을 좀 다양하게 배웠던 것들이 지금 제가 계량 심리하면서 여러 분야를 통섭적으로 적용하고 또 그분들과 같이 융합할 수 있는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록 전공이 어떤 하나의 전공으로 정해진다 하더라도 대학원에 가서 그 전공 분야를 깊이 있게 파고 싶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다양한 심리학의 여러 전공들을 두루두루 섭렵해 놓으면 이후에 자기 전공에도 도움이 되고 융합하는 데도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럼 더 세부적으로 이제 들어가서 심리 측정 분야에 관심이 있고 심리 측정 전문가로서 진로를 희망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심리 측정을 요즘에 좀 관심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심리 측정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통계라든지 수리적인 개념도 조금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비판 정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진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진리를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심리 검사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관찰 점수를 통해서 그걸 그냥 추측할 뿐이죠. 그러니까 오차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진리를 알 수 없는 우리 인간의 마음을 측정하는 위대한 학문이기 때문에 좀 더 그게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과거에 대한 비판, 이것이 과연 정확한 방법론인지, 이게 정확한 도구인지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많은 검사 도구들이 외국에서 사용하는 것들을 번역해서 쓰고 있는데 그것이 과연 문화적으로 맞는지, 그리고 우리 모집단에 맞는지, 그리고 이게 우리 문화에 맞는지 끊임없이 비판하고 수정 보완하는 마음들, 그런 것들이 있어야지만 심리 측정을 좀 더 깊이 있게 하고 자기만의 도구도 개발할 수 있고 그 분야에서 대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늘 제가 하는 말은 우리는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끊임없이 비판하고 도전하는 그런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
비판 정신 외에 하나가 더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비판 정신하고 뭐 어떻게 보면 대립적인 개념일 수도 있고 보충적인 개념일 수도 있는데 조금 수용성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배운 것이 옳다고 믿고 그것을 고집을 가진다면 학문이 더 나아가지 못하겠죠. 아무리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사실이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다른 새로운 이론에 대해서 또는 다른 비판에 대해서 수용하고 같이 논의할 수 있는 수용성이 필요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좀 더 나은 학문이 될 수 있고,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청출어람, 제자들이 스승보다 나아질 때 저는 그게 또 큰 기쁨이고 또 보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저도 마찬가지고 학생들이 이제 얘기하는 것들을 최대한 수용하고 듣고, 그리고 좀 더 좋은 아이들을 수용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는 그런 수용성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말씀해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저도 더 비판적이고 수용의 자세를 갖고 이 학문에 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